뭐 드릴까요? 뭐 드릴까요?
음,
이, 이, 이거 주세요. 이거 주세요. 김밥이랑 또 뭐예요?
김밥이랑 초콜릿이랑
또 뭐요? 가나 초콜릿이요?
음, 육개장
네, 알겠습니다.
하고요. 잠깐만요. 그 다음에 목마르니까 초코우유까지 할게요.
이건 행사해가지고
네.
이천 원입니다.
아, 이천 원입니까? 네, 여기 있습니다.
네, 이천 원이요. 계산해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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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네, 포인트 필요하신가요?
네.
포인트 적립해 주실까요?
네, 포인트 적립해 주세요.
번호 뭡니까?
공일공.
사칠일 칠공오일 칠공오일
네. 네.
어, 이거 개인정보 유출인데?
빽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